네, 동생 고양이 해나가 누워있는 언니 고양이 말라의 얼굴을 툭툭 건듭니다. 언니의 표정은요, 이미 한껏 심기가 불편해 보이는데 이 동생은 개의치 않고 언니 눈앞에서 앞발로 툭툭 칠 듯 말 듯 계속해서 깐족거리는 모습입니다.
한 대 맞을 것 같아요.
이 눈빛으로 계속 경고를 하는데 결국 참다 못한 언니, 동생을 향해서 양펀치를 날렸습니다. 이 동생은 겁먹었는지 눈도 제대로 뜨지 못하는 모습입니다.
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
그렇게 이들은 눈싸움을 벌이는데 이 동생은 발을 살짝 들어 올렸다가 다시 한번 언니의 따가운 레이저에 다소곳이 두 발을 모으는 모습입니다.
아, 내렸어, 내렸어, 내렸어. 쫄았어, 쫄았어.
네, 함께 지낸 지 꽤 오래됐는데도 서로 너무 다른 성향에 항상 치고받고 싸우는 게 일상인 자매 고양이라고 합니다.
자, 다음은 호주로 가보시죠.
자, 한 여성이 대뜸 들고 있던 케이크를 다른 여성의 얼굴에 던집니다. 그리고 바로 자리를 떠나는 모습인데요.
왜? 어이,
가만히 서 있다가 케이크 세례를 받은 이 여성, 바로 호주의 노던 준주의 총리였습니다.
어. 헐.
어? 자, 일정을 마치고 나가던 중에 크림이 잔뜩 올라간 팬케이크에 전통, 정통으로 맞은 건데요.
왜요?
자, 당시 목격자에 따르면 여성은 총리가 자신의 남편 심장 수술을 막았다고 주장을 했다고 합니다.
에?
아직 정확하게 밝혀지진 않았지만 경찰은 총리가 보건부 장관을 겸임하던 시절에 총리에게 남편 건강 관련한 메일을 보냈는데 무시했다면서 이런 일을 벌인 것으로 추측을 했습니다.
응. 아이, 저거 폭행인데.
네, 어, 근데 총리 크게 다치진 않았고요.
어.
눈 밑에 살짝 멍이 들었다고 하고요.
어.
케이크 테러한 여성 폭행 맞습니다. 혐의로 체포됐는데 부드러운 크림이었어요. 다치게 하려고 한 거 아니에요. 라고 억울했다고 해요.
그건 네 생각이고요.
예.
자, 다음은 중국으로 가보시죠.
자, 정장을 입은 한 남성이 넥타이를 휘날리며 강으로 풍덩 몸을 날립니다. 그리고 그런 남성 바로 앞엔 이미 물에 빠져 있는 한 시민이 보이는데요. 남성은 이 시민을 향해 헤엄칩니다.
오!
맞습니다. 가장 바쁜 출근 시간대에 한 시민이 다리 난간 위로 올라가더니 그대로 강에 뛰어들었다고 해요. 이를 본 사람들은 우왕좌왕하면서 어쩔 줄 몰라 했는데요. 이 남성이 고민하지 않고 곧장 강으로 뛰어든 겁니다. 이 남성의 이야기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이야. 오.
就是感觉想救人，快点救人。然后有人从那边跑过来跳下去了，人救上来以后，我就拿东西准备走了， <laughs> 那边要急着上班。
자, 남성 구명 안에 시민을 걸어서 수심이 얕은 곳으로 이동을 했고요.
야. 어.
출동한 경찰이 시민을 물 밖으로 건져 올렸습니다. 구조를 마친 남성 홀딱 젖은 채로 올라오는 모습입니다.
아, 멋있다.
멋있어요. 시민이 빠지고 구조까지 걸린 시간 단 일 분이에요.
잘생겼어.
원 미닛.
와.
남성 덕분에 시민도 목숨을 구했고 이를 본 다른 사람들도 가슴을 쓸어내릴 수 있었다고 합니다.
자, 다음은 미국으로 가보시죠.
경찰차 여러 대가 사이렌을 울리면서 누군가를 쫓고 있는 모습입니다. 헬기까지 동원된 모습인데 이들이 쫓는 건요, 바로 이 골프 카트였습니다.
에?
이 품에 강아지를 안은 채 운전대를 잡은 이 남성, 몇 분 전 이 카트를 훔쳐 타고 도망친 범인이었습니다.
뭐야? 어.
이 남성은 카트가 낼 수 있는 최대 속도로 도로를 누비면서 경찰들을 따돌립니다. 중앙선을 넘는 건 물론이고요, 막아선 경찰들을 위협하기까지 합니다. 남성은 이렇게 장장 한 시간이나 경찰과 추격전을 벌였습니다.
저걸 못 잡았, 왜 못 잡죠, 저걸?
이 경찰들을 요리조리 피해갔기 때문입니다. 그러다가 이 남성은요, 한 상점 주차장에 들어섰습니다. 그리고는 카트를 버리고 강아지와 함께 뛰어서 도망치는 모습입니다.
어. 어.
경찰들은 남성을 사방으로 포위했고 바닥에 쓰러진 남성의 손에 수갑을 채웠습니다.
어.
경찰에 따르면 이 남성은 술에 취한 상태였고요. 아. 폭행과 절도 혐의로 구금이 됐다고 합니다. 이 영문도 모른 채 갑자기 주인 잃은 저 강아지, 경찰의 도움으로 가족의 품에 돌아갔다고 합니다.
어. 어. 아, 그렇군요. 자, 마지막 픽, 홍콩으로 가보시죠.
네, 한 남성이 옆에서 통화하던 어. 여성의 뒤통수를 퍽 때립니다.
어, 왜 때려?
그리고는 또 한 번 툭 때리는 모습입니다. 어? 이 왜소한 여성, 의외로 주먹을 휘두르면서 반격에 나섭니다.
어?
길거리 한복판에서 두 남녀 서로를 향해서 주먹을 휘두르면서 몸싸움을 벌이기 시작합니다.
계속 맞는데? 어. 오! 지금 오. 던졌어. 오. 어, 오!
이 여성은요, 처음에는 조금 밀리는가 싶었는데 자리 떠나려던 남성 뒤를 무섭게 쫓아갑니다.
오. 어, 스텝을 밟어. 와. 오. 와. 와, 발차기.
공격 자세를 취하고 발차기도 날리고 벗겨진 신발을 남성에게 던지기까지 했습니다.
어, 던졌어. 던졌어.
또 어디서 가져왔는지 <laughs> 빗자루까지 등장을 했습니다. 이 남성은 횡단보도 앞에서요, 아주 먼지나게 맞는 모습입니다.
오, 그러니까 왜 거, 거, 건드렸어?
네, 보다 못한 행인이 말려도 봤는데 여성은 <laughs> 이미 화가 날 대로 난 상태였다고 합니다.
도망가, 지금. 어.
이게 웬일이야?
결국 이 남성, 여성을 피해서 삼십육 개 줄행랑을 치는 모습입니다. 이 여성도요, 지구 끝까지 쫓아갈 기세로 남성을 따라 달립니다.
이야.
이후에 이 두 남녀가 어떤 결말을 맞았는지는 전해지지 않았지만요. 이 여성을 본 누리꾼들, 여성의 케이오 승이다라는 뜨거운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렇군요. 아, 좋습니다.